요새 구치소에 많이 계시는 분들이 거의 다 보이스피싱으로 본인들도 피해자시죠. 왜냐하면 보이스피싱은 주범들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피해자들을 많이 구속을 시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이 내가 피해자인데 내가 여기 들어와 있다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으시고, 또 보이스피싱 범죄를 강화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이제 법상 가면 안 되는데, 그래도 피해자들을 주의를 줘야 그 중간에 인출책도 안 하고 내 개인 카드를 빌려줘서 그렇게 보이스피싱 범죄에 악용되는 경우들을 막으려고 그렇게 조금 처벌을 강화하기 때문에 사실 보이스피싱 제가 피해자로 아르바이트인 줄 알았어요. 아르바이트니까 제 이력서도 내고 제 경력서도 내고 정말 일을 또 열심히 했어요. 어떤 주부가 계신데 제가 한 사건 중에 기억이 남는 거는 정말 평범한 주부세요. 근데 정말 열심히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제 며칠 일을 하면 보통 그 사건이 터지거든요. 신고가 들어가서. 근데 이분은 2주 동안 지방에 다니시면서 열심히 일을 하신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인출책으로 인출하신 금액도 어마어마해요. 그 인출책이라는 거는 거의 중간 정도의 그거라 제가 이제 제 개인 카드를 빌려줘서 그게 보이스피싱에 악용되더라도 초범이더라도 벌금으로 안 끝나고 집행유예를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런 인출책은 제가 돈을 받아서 입금까지 시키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정말로 공범으로 인정이 돼서 실형을 사셔도 되게 형을 되게 많이 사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제가 그동안에 정말로 진짜 인지하지 못했는지, 이게 보이스피싱 범죄라는 거를 정말로 알지 못했는지, 정말 무지를 했다고 해도 그게 법에서 용서되는 건 아니니까 거기서 신원보증을 또 하라고 하거든요. 현금으로 이렇게 돈이 오가는 직업이기 때문에 뭐 가족들의 연락처를 제공을 했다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제가 만약에 이게 정말로 보이스피싱에 악용되는 그런 아르바이트 일자리인 줄 알았다면 제가 하지 않았을 거다라는 거를 구체적으로 입증을 해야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인출책은 되게 크게 처벌을 받거든요.
이게 무조건 처벌은 받네요.
거의 무조건 처벌을 받는데 저희도 무죄를 받은 사례들이 사실 몇 건 있고요.
예.
그런 것들은 이제 성공 사례로 정말 올릴 정도죠. 근데 저희도 무죄를 받은 사례가 있고, 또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재판 저희 선고 들으러 갔을 때 다른 건들도 무죄를 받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어떤 경우냐, 인출책들은 대부분 무죄를 받기가 사실 어려워요. 왜냐면 그런 역할들을 자기도 모르게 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 제가 대출을 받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고액의 대출을 쓰고 있었는데 금리를 좀 낮춰준다고 해서 정말 대출을 받는 줄 알고 대출에 관한 그런 서류들을 다 준비를 해서 정말로 다 제출을 한 거예요. 근데 그게 보이스피싱에 악용이 됐다라고 하면 정말로 나는 대출을 받는 줄 알았다라는 거. 왜냐면 제가 중간책으로 일한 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정말로 입증을 해냈을 때 그때는 또 무죄가 되기도 합니다. 이게 반드시 보이스피싱에 연루가 됐다고 뭐 또 처벌이 강화된다고 무조건 이제 무죄가 나오지 않는 건 아니에요. 어렵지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